과중 상태를 예방한다. 뭐지? 그게? 무슨 말이야 그게? 일단 여기 뚫어 놓읍시다. 이거 뚫어 놓는 게 한 방에 올 수 있으니까. 그리고 뭐 따로 또 가는 길은 없었죠? 아니다, 요 오른쪽 편. 저 오른쪽 편에 뭐 있었지? 어? 아, 상자가 있네요. 한번 가봅시다. 위쪽 편에도 저게 있거든요? 여기 한, 한 바퀴 돌아봅시다. <clears throat> 여기 있네요. 일단 다 잡고. 왠지 피가, 피가 적어서 간당간당한데 굳이 뭐 피가 없다 싶으면 체인지를 해버리고요. 일단은 아야! 오씨, 아파. 나갔다 옵시다 그냥. 어차피 여기 회복이니까 세이브하고. 미리 여기를 먹어둡시다. 뭔가가 있겠죠? 보스전 하기 전에 이런저런 템을, 유용한 템을 먹어놓으면은 나중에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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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행길인데? 아, 여기네요. 활력의 벨트 입수. 피 차는 건가? 에이치피 최대량 증가인가? 활력의 벨트. 최대 에이치피 백 증가. 아, 얘가 가지고 있는 거네. 왠지 이게 좋기는 해요. 지금 피가 되게 적기 때문에 저게 있으면은 되게 넉넉하거든요. 장비를 합시다. 어차피 공격력이야 뭐 <clears throat> 좀 적어도. 아니다. 아돌은 딜러니까 공격력 합시다. 딜러는 공격력이 생명이죠. 아야.
オイラの番だね。
아, 올라가야죠. 저기 위에는 먹었고 그러면 위로 올라가야겠죠? 아, 아니 그냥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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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올라갑시다. 세이브하고. 어, 피해. 어. 어, 가시 있어, 가시 있어. 피 깎이는 거 봐. 저 먹어야 되는데? 아, 젠장. 아, 잠깐만. 저거 좀 때려서 먹자. 어, 그렇지. 어, 피가 오 남았어. 와! 죽었어. 젠장. 일단 내려가서 아돌 좀 살려서 옵시다. 그냥 다시. <laughs> 아, 진짜 너무하는데? 저거 방금 이상하게 죽은 애 때문에 <laughs> 아돌이 죽었네요. 어우 씨. 어쩌다 본의 아니, 본의 아니게 레벨로 가다가 됐네. 어. 됐다. 잡고. 좀 있으면 또 레벨업이네요. 올라, 올라갑시다. 다 같이 레벨 십일을 찍고 보스를 잡느냐. 보스가 없을 수도 있는데 막 보스 잡는다고 하고 있고. 음, 아돌 레벨 십, 십일 달성. 아돌이 상대적으로 지금 경험치가 좀 빠르네요. 레벨업이. 그럼 못 먹죠? 먹었었나? 일단 세이브 다시. 아, 아까 세이브한 걸 로드할 걸 차라리. 어이구. 저기 밑에는 어디로 가는 거지? 위로 가는 건가? 어? 위에 뭔가 있다. 오, 금강석 신발 입수. 설마 이걸 신으면 여기를 뚫고 내려갈 수 있나? 게다가 굉장히 튼튼한 것 같은데. 금강석이지. 샤누아의 우수한 사냥꾼만이 사용할 수 있다는 특별한 신발이야. 숲의 어떤 장소라도 발, 아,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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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시 있는 그곳. 아하. 응, 아무것도 아니야. 오케이. 파티 장비는, 아, 세모 버튼으로. 오케이. 이거네요. 파티 장비. 아하.
그럼 아까 그 가시도 지나갈 수 있고 뭐 그런 거네요. 우선 여기는 뭐 없나? 아무것도 없네요. 여기 왼쪽 밑에는 지금 못 가죠? 갈 수가 없죠? 아니다. 갈 수 있네? 오. 아, 얘 잡아야 된다. 독이 레벨 십일. 둘 다 레벨 십일을 올랐네요. 카미카 비약. 이건 뭐지? 오. 캐릭터 살려준답니다. 저거 많이 사고 싶은데. 저는 항상 죽기 때문에 저런 걸 많이 사놔야 돼. 어? 내려가는 길이 생겼습니다. 위쪽에는 아무것도 없었고. 아, 여기가 여기구나. 기억나시죠, 여러분들? 예, 처음에 했을 때 아무것도 없어가지고 이 뭐야 했던 곳. <laughs> 여기 대체 뭐야 했던 곳. 삼탄석을 많이 채집하고요. 어, 여기 삼탄석 노가다. <laughs> 올라갔다 내려오면 삼탄석 노가다. 다시 내려가서 한 번만 합시다. 어? 안 되네? 죄송합니다. 뻘짓을 했네요. 저 왼쪽 밑으로 이제 갈 수 있게 됐죠? 여기서 뭐 물속도 들어가는 거를 얻을 수 있을 것 같네요. 물속에 오래 들어가는 것도 아이템으로. 이쪽 지방은 이제 다 둘러봤고요. 어, 아니다. 왼쪽 위에 봤나? 아, 왼쪽 위에 봤죠. 오른쪽 위에는 뭐였었지? 별거 없었나? 여기 못 가나? 아까 열었었잖아. 안 열었나? 음, 직행길을 만들었네요. 여기 아까 열었었던 것 같은데 안 열었네요. 우선 못 갔던 데 혹시 있나 한번 돌아봅시다. 혹시 모르니까. 그냥 몹은 안 잡고 이렇게 빠르게 움직이겠습니다. 어, 여기는 다 갈 수, 그, 갔던 데고요. 어, 어린 나무. 제 집으로.
다른 거 뭐 없죠? 없었죠? 없네. 내려가자. 여기 내려가면 아까 거긴가? 어린 나무. 됐다. 뭐 별거 없네? 여기 먹었고. 갑시다 그냥. 어 진짜 저 독순의 쟤 있잖아요. 어우, 완전 재수없게 생겼어 생긴 게. 엄청 더럽게 생겼어요 생긴 게. 재수없고 더럽고. 파판에서 몰몰같이 생기네. 몰몰이었나? 이름이 뭐였지? 좀 재수없게 막 이것저것 상태 이상 다 거는 애들 있죠. 엄청 더러운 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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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고 싶어. 나갑습니다. 이제 이거로 올라가야겠죠? 세이브하고. 내려갑시다. 이제 진짜로 가는 길. 원래의 길이죠? 이쪽이. 여기입니다. 잠깐 기다려. 어! 무슨 너는 무슨 초고수냐? 며칠 전부터 숲 전체 공기가 술렁거리고 있어서 말이야. 혹시나. 어, 저기 안에 드래곤이 있는 거야 지금. 그래서 저렇게 술렁거리고 있는 거야. 쿵쿵 소리가 나죠 안에서? 지금 완전히 한글에, 한글화예요. 그래서 음, 이것저것 다 나와요. 세이브 데이터 관리 뭐 왼쪽 밑에 저것도 다 나오고요. 원래라면 제가 그 좀 싼 거를 샀었는데 그거는 그냥 크랙된 버전을 보내주더라고요. 근데 그건 한글화가 안 돼요. 그러니까 한글화가 되긴 하는데 왼쪽 밑에 깨지는 게 좀 있어요, 글자가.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다시 좀 더 비싼 거를 두 개를 샀어요. 혹시나 해서. 그래서 두 개 중에 한 개는 키를 주더라고요. 키를 받아서 하는 겁니다. 자, 세이브하고요. 어, 보스전이겠죠. 자, 보스전을 시작합시다. 뭐야 여기는. 어, 나 신발 어디 갔지? 잠시만요. 샘, 신발 좀 찾아올게요.
<clears throat> 자, 보스전. 이상한 곳에서 길을 잃어버린 것 같은데. 보스전이잖아. 어? 어, 뭔가 알이야. 징글징글해 막. 오, 번데기인가? 거미인가요? 거미 같죠? 뭐야 이건. 거수야. 그것도 우화하기 직전이. 우화? 이런 게 마을 근처에 있었다니. 음흠. 역시 복수를 하려고 지금 저러고 있죠. 뭐 예상한 대로네요 뭐. 오, 오, 엄청 더럽게 생겼어. 재수없게 생겼어. 오, 날개까지 달렸네요 거미에. 대익충? 뭐 그런 건가? 오, 얘 어떻게 잡아야 돼? 오, 튕겼. 꼬리를 때려야 되나? 튕겨나네요 때리니까. 어, 옆에 다리를 때려야 되네요. 대시배기로기보다는 스턴을 좀 넣어야 돼. 오우 씨. 오. 오우 씨. 아. 지금 다리를 지금 거의 다 잡았, 잘랐죠? 다리가 또 자, 자라나네요. 와, 더럽게 진짜. 어! 괜히 가까이 갔다가. 아, 안돼. 무거워졌어. 오. 이거는 좀 위험해요. 바꾸자.
튑시다 멀리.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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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오, 엘크가 잡혔는데 저거 어떻게 해야 되지? 풀, 어떻게 풀어주지? 아, 이거, 이걸로 안 되나? 오, 먹힌다 먹힌다 먹힌다. <laughs> 안 먹혔어. 어? 어디 갔어? 아, 뭐지 이거는? 알인가? 아, 알이네요. 이거 부셔야 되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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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돌이 잡혔네요 이번에. 어, 이거 부셔줘야 되네. 어씨, 죽을 뻔했어 아돌. 멍청하게 잡혀가지고는 바보같이. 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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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다리 좀 치자 좀. 아. 오. 앞에 뭔가 튀어나와 있죠? 이게 약점인 것 같아요, 보스의. 어! 돌진이네? 처음 보는 패턴. 어, 돌진 두 번 하고 이렇게 쉬는데, 아! 튀어야 되는데 못 튀었어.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일단 다리를 그냥 노립시다. 어차피 데미지 별로 안 들어가니까 다리부터 일단 노려가지고. 떠졌죠? 여기서 콤비네이션. 어퍼컷이랑 대시랑 대시랑 이렇게 열심히 때리면은 스턴이 좀 이따가 또 들어가야겠죠? 치자.
이쪽 다리. 어. 스턴 들어갔죠. 다리부터 일단 다 부셔. 야, 다리를 부셔, 다리를. 얘들아. 삽질하지 말고. 오, 오, 한 번 더. 오. 다리 다 부셔졌지? 그렇지. 필살기를 여기 마구마구 날립시다. 됐다. 죽어간다. 다 죽어간다. 아돌은 저기 있으면서 왜 안 치지, 보스를? 아오, 튀어, 튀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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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젠장. 일단 이거 쫄부터 좀 처리를 하고. 하... 저거를 치면은 데미지가 들어갔었네요, 보니까. <laughs> 동료가 갇혔을 때 저거 치면 되겠네, 그러면. 지금 것도 거수인 건가. 응. 좀 셌죠? 무사한지를 물었다. 무사하잖아. 앞에 서있잖아. 아, 진짜. 아들 진짜 답답하네, 이제 보니까. 역시 형들은 강하네. 음. 네 부모님도 거기서 죽었지? 역시. 아, 원래는 뭔가 음모 때문에 그럴 수도 있겠죠? 아니면 뭐 상태가 아무것도 바뀌지 않는다는 것 정도. <laughs> 완전 츤데레죠 지금? 아, 꼬맹이 여자애가 그랬으면 또 이해를 하겠는데. 거수가 둥지를 만들어버린 것 같지만 제단은 이 안쪽이야. 일단 제단에 원래 왔던 목적인 제단을 들립시다. 뭔가 또 다른 새로운 힘을 주겠죠? 그래?
オイラの番だね。
갑시다.
오, 뭔가 넓은 곳이 나왔어. 모양이, 이 인장이 나무 인장이네요. 제일 처음에는 뭐 바위 인장이었나? 좀 생긴 게 좀 나무 인장이네요. 갑시다. 아, 바닥 텍스처가 막 되게 구린데 옵션을 좀 줘가지고 좀 더 좋은 옵션으로 했, 해봤는데 이 투명한 그게 좀 이상하더라고요. 좋은 환경에서 녹화를 하고 싶었는데 안 됐네요. 용의 제단, 지룡, 지룡의 제단. 뭐야 형들. 라다만주, 대지의 수호자. 뭐 그러면 천공의 수호자, 뭐 화염의 수호자, 뭐 이런 것도 있겠죠? 그 사당에 있던 비석과는 전혀 다른 것으로 보이는군. 혹시나 했었지만 역시나 다른 거야. 또 어디선가 이상한 <laughs> 기척이 느껴진다. <laughs> 팔은 또 왜 뻗는데 갑자기? 어? 뭔가가 빛이 납니다. 오래된 알타고의 땅. 생명으로 가득 찬 풍요로운 대지. 이 대지를 아무, 아무미 뒤덮으려 하고 있다. <laughs> 죄송합니다. 광기와 함께 찾아오는 분노, 한탄, 슬픔, 그리고 멈추지 않는 괴로움. 자격을 가진 자여, 나의 징표를 주지. 드래곤의 목소리일까요? 알타고의 땅이 멸망을 맞이하기 전에. 살아있는 드래곤은 없나? 이제? 오대룡? 아, 오대룡이었나 보네요. 우리 오대룡의 곁을 방문하는 것이 좋으리라. 그러면 세 마리 남았죠, 이제? 두 마리 만났으니까. 땅의 인장 입수. 그러면 아까 물속으로 들어가는 거는 물의 인장에 입수를 해야지 물속으로 들어갈 수 있겠죠? 음. 모른다고 이런 거. 몸은 아직 괜찮죠? 따뜻한 힘이 넘쳐나는 것 같다. 뭔가 또 새로운 걸 쓸 수 있어졌나? 아하. 단말기야? 아돌이? <laughs> 아돌을, 아돌이 뭐 와이파이 단말기?
아도를 통해서 인터넷을 씁니다. 개별, 개별적으로 가지고 있는 파티 지원 효과로 동료 전환을 강화합니다. 땅의 인을 손에 넣으면 행동 멤버가 지닌 파티 지원 효과 발동, 발휘되게 되며 파티 전환의 능력 등을 강화시킵니다. 음. <laughs> 금전 취득력 일 점 이이 배. 아, 그럼 이거를 써야 되나요? 일단 한번 봅시다. 쓸 수 있나? 어. 뭔데 이게? 파티 지원 효과는?
任せなよ。
일단 한번 그 세이브를 하고요. 뭐 따로 없나? 어떻게 쓰는 건데 저게? 기타. 아이템 폐기도 돼? 아니 그건 어떻게 보는데? 일제에서 볼 수 있나? Help. 어. 파티 지원 효과 다시 봅시다. 어? 그냥 끝이야? 그냥 있으면은 무조건 그냥 음, 효과가 발동하는 것 같나 보네요.
任せな よ。
일단 갑시다. 이거 한번 해보고. 어. 목소리는 들리지 않는다. 갑시다. 아무것도 없죠? 어, 가시가 사라졌네? 아, 여기는 가시가 없었나? 나갑시다, 밖으로. 일단 여기 세이브 해보고 여기 한번 지나가 볼까요? 어떻게 되나? 한 번만 해봅시다. 지나가 봅시다. 안 돼! 와, 바로 죽네.
オイラの番だね。
와, 이거 안 되네. 어? 재도전이 아니라 로드 합시다. 절대 못 지나가네요, 저거는. 무조건 못 지나가. 열 시네요. 어, 열 시까지 했으니까 일단 여기 마을 가서 한 십 분 정도, 어, 휴식하고 진행을 하겠습니다. 마을 가서 우선 십 분 정도 휴식을 좀 취하고, 지금 두 시간 정도 했거든요. 두 시간 쉬었다가 해야겠죠? 조금씩 쉬어, 쉬어가면서 게임도. 아이고, 자, 이제 한 두 시간, 어, 지금 열 시 육 분이거든요. 한 십, 십육 분에서 이십 분 사이까지 그 전에 오겠습니다. 일단 세이브 해놓고 방송 그대로 돌아가고 있습니다. 참고로 세이브 해두고 잠시 <clears throat> 휴식하고 오겠습니다.